알타리무를 한 단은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깨끗이 씻어서 준비가 됐고요. 사진 안 했고요. 이렇게 해서 쓸겠습니다. 딱 중간에 쓸고 이파리는 그냥 길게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1등분으로 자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큰 거는 이렇게 한번 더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다 썰었거든요. 이래서 유수가를 반 스푼 안 되게 물은 한 컵 잡겠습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살살 먼저 이렇게 좀 이렇게 찌그러주세요. 그리고 소금은 한 3스푼 정도. 그리고 물도 1시간 절일 건데요. 중간에 한번 뒤적여 주세요. 이게 한 단 정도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갓을 같이 담을 거니까 갓도 이렇게 올릴 겁니다. 같이 절여주세요. 갓은 소금 살살 이렇게 뿌려주세요. 물도 한번 이렇게 위에다 살랑살랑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1시간 절여봅니다. 믹서기에 갈 거를 넣겠습니다. 찹쌀을 이게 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컵 갈 거예요. 그 다음에 새우젓갈 3스푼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매실이 한 3스푼 정도? 네, 매실 3스푼 여유있게 넣습니다. 그 다음에 사과 적은 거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배 하나 들어갑니다. 그리고 양파가 하나 들어갑니다. 이래서 갈아오겠습니다. 갈아올게요. 믹서기에 간 거를 여기다 붓겠습니다. 그리고 알타리 무를 이렇게 저는 알타리 무는 안 씻고 갓이 좀 있어서 갓 같이 담을 거거든요. 갓만 물기 한번 씻어냈습니다. 그래갖고 물기를 뺐습니다. 여기다 뭐 할 거냐면 일단 고춧가루 한 컵 들어갑니다. 마늘이 크게 2스푼 들어갑니다.
그리고 매실 청이 반컵 안 되잖아. 반컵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생강즙 2스푼만 넣을게요. 그래갖고 이렇게 젖어주세요. 고춧가루 추가하겠습니다. 고춧가루를 어느 정도 추가할 거냐면요, 그냥 반컵 정도 추가할게요. 종이컵으로 반컵 추가할게요. 반컵. 그리고 여기에 대파 들어갑니다. 대파 2뿌리, 쪽파 한 주먹 안 되게 넣습니다. 여기 한 번만 더 먹어볼까요? 맛있습니다. 바로 버무리겠습니다. 여기다가 부어주세요. 일단 갓은 옆에다 놓고 일단 얘부터 그리고 갓을 옆에 놓고 살살 이렇게 같이 해놓으면 또 맛있다고 하길래 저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갓도 먹고 알타리도 먹고 무도 이렇게 넣으면 맛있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어디 갖다 하나 먹어볼까요? 갓을 한쪽에 넣고 그냥 이렇게 옆에다 담겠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이래 담아놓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딱 한 통 나오겠어요. 이렇게 하면 갓도 먹고 알타리 김치도 먹고 이렇게 해서 양념을 발라주세요. 이래서 알타리 김치를 담아봤습니다. 갓도 좀 넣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